네, 안녕하세요. 엑시트 연출한 감독 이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잘 봐주셔서, 아니 와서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무더운 더위 이렇게 엑시트와 함께 즐기셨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무튼 뭐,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모두 따따따 따. 예, 요거 밀고 있거든요. 네. 저희 영화의 어떤 시그니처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저희 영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오늘 500만 관객 돌파를 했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인 것 같고요. 네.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네. 어쨌든 여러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 분들한테 많은 입소문 부탁드려서 저 영화가 더 잘 돼서 나중에 수원으로 또 무대 인사 또 올 수 있도록. 아니죠? 여기 죽전이죠? 아, 죄송해요. 미안해요. 네, 저희가 수원을 들렸다 오는 길이어서, 예, 그래서 죽전, 그 다음에 좀 있으면은 판교로 넘어가요. 어쨌든 이 무대 인사 이렇게 다니는 것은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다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윤임유나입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작년에 5개월 정도 열심히 뛰고 오르면서 촬영했던 영화인데요. 이렇게 또 재미있게 봐주셨다고 하니까 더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 저희 영화 엑시트를 선택해주시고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재미있게 보셨다면 재미있게 보신 만큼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누나 역할 맡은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잘생겼다는 쪽. <laughs> 좋아요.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단순한 재미도 좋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희망으로 좀 다가가고 어떤 분들한테는 좀 스트레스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 또 어떤 분들한테는 가족에 대한 사랑을 좀 환기시키는 그런 영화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더운 여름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강경입니다. 고마워요. 부점장 역할을 맡은 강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영화 엑시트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까 좀 전에 500만 관객을 돌파했어요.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작년에 엑시트 촬영하면서 정말 무더위 속에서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용남이하고 의주가. 저는 좀 발빠른 대처로 탈출을 빨리 해서 촬영이 정말 힘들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영화 재밌게 보셨다니까 나가셔서 SNS로 홍보도 널리 널리 좀 퍼뜨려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물러가기 전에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네, 방금 보신 영화에 나오는 상황의 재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재난 키트와 하고, 감독님은 특별히 의주하고 용남이 입고 달렸던 수봉 슈트, 이게 기성품 아니에요. 저희가 제작한 거고 배우분들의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런 선물을 저희가 드릴 거고요. 네, 어떻게 드릴 거냐면 배우분들하고 감독님이 직접 가서 드릴 겁니다. 네, 이동해 주세요. 옆으로 해서 이동해 주세요. 옆으로. 옆에 계단으로. 네. 네, 수봉 슈트를 가지게 될 분이, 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널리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